골프클럽 H에서 보내드리는 골프 버라이어티 리뷰 골프존 프로광.
잘사자 김호 프로 안녕하십니까.
박태선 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을 레슨하고 계시는 우리 프로님들이시잖아요. 어떤 요구 조건을 많이 들으시나요?
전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시 만들어주세요, 저 좀.
비거리?
보통 우리가 비거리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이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일단 그거 있잖아요. 다시 태어나기.
지금 장비 쪽에서 맞는지 체크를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골프장 화장실 가면 명언들이 써 있잖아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면 장비 탓을 하거라. 레슨하는 입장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그렇다고 해, 그렇다고 해. 장비 방송이니까.
어, 어쨌든 우리는 다시 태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장비에 돈을 많이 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골프 좀 잘 사자를 만든 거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해결해 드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캘러웨이 엑스알 십육 드라이버 지금부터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erodynamic. Aero는 공기에 관련된 거고 다이나믹이 뭐죠? 되게 역동적인 막 이런 걸 다이나믹이라고 하죠. 공기의 역동성을 디자인에 넣었다?
엑스알 십육에서 가장 저희가 이 제원표를 보면 음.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공기 저항을 줄였다.
그래서 비행기 만드는 회사랑 조인을 한 거잖아요.
음. 보잉사하고 같이 이제 뭐 기술 협력을 했다라고 해, 얘기하는데
나 태국 갈 때 되게 좋아하는 비행기 뭐지 그거? 삼삼공?
그건 보잉 아니고 에어버스. 아, 에어버스. 에어버스.
제일 요즘 좋은 비행기가 에이 삼팔공 그거 아니에요?
그것도 에어버스.
그러니까 나 그 얘기하는 거야. 아, 삼삼공이하고 삼팔공.
보잉은 칠사칠.
다른 회사에서 보잉 말고 에이버스랑 조인해갖고.
그렇죠.
<laughs> 저기요, A버스 아니고 에어버스.
테일러메이드나
아, 에어버스.
<laughs> 네, A버스 아니고요, 에어버스.
아, 예, 에어버스.
네.
다음엔 나사 해야 되는 거예요, 나사?
나사에서 뭘 할 수 있을까?
볼트를 <laughs> 나사 볼트 이렇게 조이는 거 있잖아. 각도 재는 거.
나사 몰라요?
나사가 나보다 더 무식하구만!
미 항공 우주국 몰라요?
와, 나사를 참나.
자, 한번 까봤어요. 엑스알 십육. 요 면만 보면 저는 첫 번째 드는 생각은 공기의 흐름을 디자인에 좀 넣은 것 같은 느낌?
결국에 헤드가 지나가는 그 공기 저항을 좀 덜 해주기 위해서 결국에 이런 빗살 같은 음. 어, 이런 무늬가 나오지 않았나.
자, 위에서 한번 셋업을 했더니 페이스는 거의 스퀘어. 약간 아마추어 분들이 느끼기에는 약간 열려있다는 느낌이 날 수도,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렌치로 뭐 페이스를 약간 조절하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스 뒷면으로 좀 얇게 클럽 헤드가 빠져 있어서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많이 옮겨져 있는 듯한 느낌.
근데 저 지면에 딱 놓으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aerodynamic한 느낌 있죠?
약간 뒤로 헤드가 이렇게 좀 빠져 있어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위에서 볼 때보다 그거는 이렇게 봤을 때 더 많이 느껴져요.
보잉 비행기 앞, 앞 그 머리 같아요.
어, 어, 약간 그렇처럼 타원형도 좀 그렇고
어, 앞머리. 근데 모든 드라이버가 다 그렇게 생겼죠?
아 근데 제가 얘기를 하고 나서도 어이가 없는 게 aerodynamic한 느낌은 무슨 <laughs> 느낌일까요?
공기 저항 없이 쑥 빠질 것 같은 느낌.
한번 휘둘러 보세요.
아, 휘둘러 볼까요?
쑥 빠질 듯한 느낌이 드는지.
어?
<laughs> 어색한데 뭔가? 네 연기가 어색하다고?
뭔가 어색한데?
아니야. 이거에서 그런지 모르겠고 제 클럽보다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클럽보다는 조금 더 어, 확 휘둘러지는 느낌이 나요.
잘 돌아가요? 어.
이렇게 넘기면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볼록볼록해요. 전 이런 건 일단 처음 봤어요. 요것도 어떤 공기 저항에 좀 어, 되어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요즘 드라이버 디자인의 추세가 그냥 이, 특히 지금 무광이잖아요.
음. 네.
예, 무광인 게 좀 대세이기도 하고, 이 크라운 부분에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오돌토돌하게 튀어나와 있으면서 이 크라운 자체도 공기 저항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죠.
음. 음. 자, 그럼 요거를 바로 어떤 용어가 있다면서요? 요거 지칭하는 스피드 스텝.
네, 스피드 스텝 크라운. 임팩트가 될 때, 이제 공이 맞고 임팩트가 땅 될 때, 임팩트가 될 때 공기 저항이 생기면서 뭔가 힘이 분산되는데 그거를 최소화시켜서 조금 더 슉 지나가게.
음.
저는요, 제품 제조사에서 장명하시는 분은 한 분씩 꼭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장명가가 있어.
네. 결국엔 다 똑같아요. 이래서 공기 저항을 줄이고 저래서 공기 저항을 줄이는데 그럼 이름을 어떻게 붙일 거냐? 이름이 뭐라고요?
이름 뜻이 뭐예요?
스피드 스텝.
그래, 그거 하시는, 그것만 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니까.
아, 장명, 장명가가 있다고.
어, <laughs> 그렇지.
근데 그거를 이제 장명가가 아니고 카피라이터라고 하죠. <laughs> 그러니까 있긴 있죠. <laughs> 그걸 장명가가 뭐야? 김은호 프로는 이름이 어떤 뜻이세요?
저요, 구름운에 호경호.
네. 구름운에 호경호?
네.
호갱호?
호경호? <laughs> 클라우드 호갱이에요?
스피드 스텝이라는 이 보잉사랑 만든 요 기술, 요거는 빈스윙할 때 확 느껴진다기보다는 임팩트가 될 때 공기 저항을 좀 더 줄여준다고 했으니까 공을 치면서 한번 요게 그 저항감 없이 쑥 빠지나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로 그렇게 쑥 빠지나?
내가 볼게요.
네, 빠지는지 한번 봐주세요. 잘.
너무 순식간에 벌어졌어. <laughs>
제가 휘둘렀을 때는 그렇게 느낌이 강하게 빡 오진 않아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으로 뭔가 잘 빠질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뭐 제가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타구감이라서 뭔가 창, 퍽 이런 거의 중간, 약간 창 퍽 이런 느낌.
창퍽.
어, 창퍽.
창퍽. 창퍽 이런 소리가 나는군요.
타구감은, 어, 타구감은 좋아요.
박프로님, 요거 설명해줘요. 이거 저 로봇 손가락 마디 같은 느낌인데.
예전에는 이 도수가 구 점 오 도, 십 도, 십일 도 다양하게 나왔는데 요즘은 거의 이제 호재를 바꿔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로프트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라이각 또한 조절이 가능해요.
네. 그렇지, 그렇지. 네.
두 부류가 있어요.
네. 음.
하나는 비닐을 뜯고 클럽을 파실 때까지 단 한 번도 렌치를 돌려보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한 부류는 매 홀마다 <laughs> 잠깐만
음.
아, 여기는, 여기는 공, 바람이 맞바람이 부니까 좀 낮아야 돼?
매 홀마다 바꾸시는 분들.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네.
어, 갑자기 궁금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조정을 했을 경우에 내 스윙은 그대로 가야 되는 건 거죠?
몸뚱이가 바뀌기 힘드니까 이걸 바꾸는 거예요.
아, 내 몸의 각도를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으니까.
<laughs> 몸뚱이를 바꾸실 수 있으면 얘를 바꿀 이유는 없는 거죠. 네.
어쨌건 저는 아까 말씀하셨던 거에 전자거든요. 팔 때까지 저걸 절대 한 번도 돌리지 않습니다.
이걸 돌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씩 이 나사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렌치를 좀 가끔씩 돌려주는 게 좋다.
되게 마음에 안 들어.
비싼 거예요.
아, 이거 색깔 좋네.
아, 나도 약간 캘러웨이 빠거든.
과학적으로 이거를 테스트해 볼 수는 없거든요.
아, 이거 참 과학적이야. 어?